오늘은 드디어 파혼하는 윤세영과 황진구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윤세영, 우리 그만 파혼하자. 도저히 너랑 결혼 못하겠어. 이유는 네가 더 잘 알겠지? 진구씨 갑자기 이러면 어떻게 해? 우리 신혼집도 다 구해놨고 이제 식만 올리면 되는데. 결혼식 얼마 남지도 않았잖아. 이제 와서 나 파혼녀 만들겠다는 거야? 남자한테 먼저 차였다고 하면 사람들 다 내 잘못이라고 수군거릴 텐데. 꼭 이래야겠어? 내가 바람난 약혼녀 평판까지 신경 써주어야 하는 건가? 어차피 근무처도 옮겼으니까 너도 그 정도는 감내해. 네 잘못으로 파혼하는 거 맞잖아. 그동안 황진구와 구지석 사이에서 줄다리기 하며 누굴 고를지 고민하던 윤세영은 황진구에게 먼저 파혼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자기가 먼저 버렸으면 몰라? 그 착하던 황진구가 먼저 자기를 뻥 차버릴 줄은 상상도 못했겠죠. 진구씨, 내가 잘못했어. 나한테 기회를 한 번만 더 줘. 진구씨가 뭘 듣고 왔는지는 모르지만 사람들이 오해한 거야. 나 구지석이랑 일 이야기 때문에 붙어 있었던 거지 아무 사이도 아니야. 한 번도 진구씨한테 거짓말한 적 없었어. 윤세영 참 뻔뻔하네. 이 순간까지 거짓말이라니. 너 미국에서 구지석이랑 사귀었던 사이더라? 전 남자친구를 신혼 옆집에 들일 생각을 하다니. 내가 그렇게 우스워 보였어? 진구씨 지금 내 뒷조사했어? 너는 그게 중요해? 얼마나 사람을 무시했으면 회사에서도 대놓고 바람을 피웠는지. 벌써 목격자가 한두 명이 아니야. 그리고 너 내가 털어놓을 기회를 몇 번이나 주었는데 왜 우리 엄마를 도우미로 부려먹었니? 엄마가 은혜 갚겠다고 일하겠다고 했어도 너희 어머니가 거절하셨어야지. 그 장갑 내가 우리 엄마 거냐고 물어봤을 때 너 뭐랬어? 똑같은 제품이 너무 많다고. 그렇게까지 해서 사돈집 어머니 부려먹고 싶었니? 너 같은 거짓말쟁이랑 결혼을 어떻게 하겠어? 넌 그냥 우리 엄마도 나도 너희 집 머슴으로만 봤던 거야. 부려먹기 좋은 몸종. 돈이나 몇 푼 쥐어주면 조용할 줄 알았지? 난 회장님 배신할 생각도 없고 유진이 돌아왔는데 회사 후계자 자리 넘볼 생각도 없어. 윤세영 너도 꿈깨. 죽어도 네가 해성그룹 차지할 일은 없을 테니까. 황진구 네 속셈을 이제 알겠네. 너 구하나한테 흔들렸지? 구하나가 윤유진이라니까 지금 그거 믿고 나를 버리는 거 아니야? 너도 마음으로는 바람핀 거나 다름없어. 네가 먼저 바람핀 거라고. 그러면서 어디 나 때문에 파혼하는 척이야. 그래 윤세영 네 마음대로 생각해. 황진구랑 윤세영이 파혼을 했다고 하니 심방울은 처음에 깜짝 놀랐습니다. 진구야, 너 정말 세영이한테 결혼 못하겠다고 했어? 너 정말 세영이 말대로 구하나 씨랑 바람이라도 난 거야? 이놈 시키 네가 그러면 어떡해. 빨리 세영이한테 다시 가서 싹싹 빌어. 엄마 그런 거 아니에요. 저랑 구하나 씨는 아무 사이도 아니에요. 아직까지는요. 맞네 맞아. 너 정말 그 아가씨 좋아하는 거야? 세영이 말로는 아주 질이 나쁘다던데. 도둑질에 어디 여자 있는 상사한테 꼬리를 쳐. 너 정말 구하나 씨한테 넘어간 거야? 안 그래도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전 남자친구가 회사에 찾아와서 난리까지 쳤었다며. 어떻게 세영이를 버리고 그런 여자를 만나? 안 되겠다. 내가 가서 빌어야지. 엄마 좀 그 집에 다신 가지 마세요. 저 엄마가 그 집에서 가정부로 일했던 거 다 알고 있어요. 내가 싫다고 그랬잖아요. 도대체 왜 그랬어요? 회장님한테 진 빚은 내가 다 갚았어요. 회장님 이제 따님도 찾으셨으니까 엄마가 부채감 느끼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구하나 씨 그런 여자 아니에요. 세영이가 그랬어요? 세영이가 했던 말 하나도 믿지 마세요. 전부 거짓말이에요. 도둑질도 세영이 자작극이었고 저희 파혼한 거 윤세영이 바람펴서 일어난 일이에요. 그게 무슨 소리야. 세영이가 바람을 피웠다니? 이번에 회사의 새로운 본부장. 세영이 미국 시절부터 사귀던 남자친구였대요. 그 남자 돌아오니까 다시 불이 붙었는지 신혼집에서도 붙어먹었더라고요. 그럼 제가 그것까지 참았어야 해요? 그래 진구야. 이 결혼 잘 깼다 이럴 게 아니지. 엄마가 그 집에 가서 한마디 해야겠어. 더러운 것들 어디 내 아들을 두고 바람을 펴? 우리 모자가 빚진 건 회장님이지 그 모녀가 아닌데 말이야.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한다니. 나는 세영이가 거짓말하는 줄도 모르고 구하나 씨한테 얼마나 쌀쌀 맞게 대했는데 얼마나 황당했을까. 세영이 모녀 이간질 때문에 별 수모를 다 겪었겠네. 이제 제가 구하나 씨 지켜줘야죠. 그 사람 저 때문에 고생 많이 했어요. 상처 많은 사람인데 더는 상처 입으면 안 되죠. 윤세영이랑 파혼도 했으니 이제 더 이상 억지로 거리둘 필요도 없어요. 진구야, 너 정말 구하나 씨를 마음에 둔 거야? 내 엄마 세영이랑 파혼하고서야 알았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지요. 그럼 엄마도 도와줄게. 엄마가요? 아니 그렇게까지 안 해주셔도 돼요. 제가 잘해야죠. 아니야, 엄마가 걸리는 게 있어서 그래. 넌 싫겠지만 엄마가 당분간은 계속 그 집에서 일을 좀 해야겠다. 그 집 모녀들이 요즘 부쩍 수상해. 여태까지는 사돈될 집안이고. 진구, 네 약혼자니까 내가 가만히 있었다만. 이것 봐라 진구야. 엄마 이건 부적 아니에요? 그래, 엄마가 무당은 아니니까 잘은 모르지만 이 부적 아무리 봐도 좋은 의미는 아닌 것 같아. 그런데 이게 왜요? 이 부적이 세영이네 집이랑 무슨 상관이 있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이거 회장님 침대 밑에서 나온 거야.
회장님한테는 아직 말씀 못 드렸어. 그 집에 드나드는 사람이라고는 그 모녀 빼고는 나 하나뿐인데. 내가 아니면 회장님 침대 밑에 누가 이런 걸 붙여놨겠니? 최명지뿐이지. 앞에서는 회장님 비위 맞추는 척하면서 뒤에서는 이런 무서운 짓을 하고 있었다니. 내가 소름이 돋아서 원. 엄마 일단 회장님한테 말씀하시지 마세요. 이 부적은 제가 자세히 알아볼게요. 네가 아무리 구하나 씨를 지켜준다고 해도 밖에서 뿐이지. 집에 있을 때는 도와줄 수가 없잖아. 아무리 봐도 그 집안 사람들이 제일 위험한 것 같아 엄마가 보기엔. 회장님의 따님이 돌아오셨다는데 환영하는 것 같지도 않고. 엄마만 믿어. 엄마가 집에서 최명지랑 윤세영이 감시할 테니까. 그리고 정말 그것들이 나쁜 생각 가지고 있으면 구하나 씨랑 은총이가 걱정되기도 하고. 그리고 감시할 땐 감시하더라도 일단 받은 것부터 갚아줘야겠다. 우리 아들 놔두고 바람 폈는데 그냥 이렇게 넘어갈 줄 알았어? 이제 우리 사돈댁도 아닌데 참을 필요가 뭐 있겠어. 그간 당한 게 억울해서라도 아주 요절을 내줘야지. 회장님은 아직 윤세영이 구하나 씨 괴롭힌 거 모르시지? 엄마 부적은 아직 말씀하시면 안 돼요. 아니야, 그걸 들키면 그 모녀가 바로 집에서 쫓겨날 텐데. 그럼 감시를 할 수가 없잖니. 엄마만 믿고 있어. 심방울은 신여진을 만나 이야기를 털어놓았는데요. 진구 엄마 진구랑 세영이 약혼 깨진 이야기는 들었어. 그것 때문에 이야기하자고 한 거야? 회장님, 윤세영이랑 최명지 모녀 조심하세요. 세영이가 바람난 게 구지석이에요. 그 본부장이 오자마자 해성투어 망하게 했담서요. 두 사람이 손잡고서 무슨 짓을 벌이려고 하는 걸 제가 똑똑히 들었어요. 그리고 최명지는 옛날부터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저번에 저한테 일찍 퇴근하라고 하더니 집에 누굴 불러들인 모양이더라고요. 가스점검원이 왔다 갔다고 하던데 제가 알아보니까 그게 거짓말이지 뭐예요. 회장님 방은 제가 매일 청소하는데 금고 밑에 무슨 이상한 가루들도 떨어져 있고. 그게 사실이야, 진구 엄마? 네, 안 그래도 진구한테 이 집에서 일하고 있는 거 들켜서 한바탕 난리가 났었는데 저 자르지 말아주세요. 제가 계속 이 집에 붙어서 그것들 감시해야 될 것 같아서요. 정말 그렇게까지 도와줘도 괜찮겠어? 안 그래도 내 딸이랑 손자 이 집에서 잘 지내려나 걱정했는데 진구 엄마가 그렇게 해준다면 나도 안심이지. 네, 회장님. 그리고 회장님이 세영이랑 따님 사이도 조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회장님한테 드릴 말씀은 아니지만 저는 구하나 씨가 여태까지 도둑질이나 하고 약혼녀 있는 남자한테 꼴이나 치는 불여시인 줄 알았지 뭐예요. 알고 보니까 그게 다 세영이 거짓말이었더라고요. 최명지만 구하나 씨를 때린 게 아니고 회장님 없는 데에서 세영이가 구하나 씨를 계속 때리고 괴롭혀왔나 봐요. 지금도 자기가 바람펴서 파혼당했으면서 구하나 때문에 파혼된 거라고 가만히 안 두겠다고 하니 제가 걱정이 되어서요. 회장님 앞에서는 유진이 돌아왔다고 반겨주는 척하면서 뒤에서는 또 그렇게 사람을 괴롭히는데 어떻게 믿겠어요. 그게 정말이야, 진구 엄마? 내 앞에서 그렇게 가식을 떨더라니. 감히 내 딸을 괴롭혀. 유진이가 없었으면 진구랑 결혼해서 회사를 물려받을 줄 알았겠지. 최명지 모녀를 정리하지 않으면 내내 화근이 될 거야. 구지석이랑 손까지 잡았다니. 회장님 그리고 진구가 확실해질 때까지 아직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요. 회장님 침대 밑에 안 좋은 부적이 붙어 있었어요. 제가 청소하다 발견했는데 최명지 짓인 게 분명해요. 그 부적은 지금 어디 있어? 진구가 가지고 갔어요. 알아본다고요. 고마워 진구 엄마. 앞으로 최명지랑 윤세영 동태 나한테 좀 알려줄 수 있지? 드디어 유진이 죽음에 대한 단서들이 조금씩 드러날 것 같습니다. 진구야, 너한테 그 부적이 있다며 뭐에 관련된 건지 알아봤니? 네, 최명지 씨가 다니는 무당집에 가서 확인 마쳤습니다. 제가 최명지 씨 사위인 줄 알고 다 말해주더라고요. 회장님 그 부적은 귀신을 쫓는 부적이라고 합니다. 회장님이 계속 꿈에 따님이 나온다고 하니까 죽은 사람이 얼씬거리지 못하게 하려고 했다나 봐요. 믿고 싶지 않지만 역시 유진이 죽음에 관련이 되어 있는 게 분명해. 우리 유진이가 죽은 걸 알고 있었다니? 그럼 내가 구하나 씨로 가짜 딸 연극을 하는 걸 알고도 모른 척하고 있다는 소리인데 조금 더 조사해봐야겠어. 정말 뭐가 있다면 내 모든 걸 걸고서라도 복수해줘야지. 진구야, 그리고 네 어머니 말로는 구하나 씨랑 둘이 뭐가 있다던데? 두 사람 정말 좋아하기라도 하는 거야? 나야 진구, 네가 구하나 씨랑 결혼하겠다고 하면 너무 환영이지. 널 정말 아들같이 생각했는데 네가 구하나 씨랑 결혼해서 우리 은총이 입양까지 해준다면 난 정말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것 같아. 회사도 너희한테 맡기는 게 안심되겠지. 너랑 내가 함께라면 구하나 씨랑 은총이 지키는데 문제 없을 거야. 네, 저도 구하나 씨 속이는 주제에 이런 생각해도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최명지 모녀가 정말 나쁜 생각을 품고 있다면 이 다음번엔 정말 구하나 씨가 위험해질 겁니다. 제가 나서서 구하나 씨를 속였으니 곁에서 지켜주어야죠. 그래, 두 사람만 괜찮으면 빨리 약혼식이라도 치르자. 윤세영은 구지석이랑 황진구 사이에서 줄을 타다가 완전히 물먹게 생겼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황진구랑 약혼하고 회사를 물려받니마니 했었는데 이제 바람핀 거 딱 걸려서 파혼당하고 황진구는 진짜 신여진의 사위가 되게 생겼으니 정말 쌤통이네요. 지금 일개 사원이었던 구하나도 드디어 신여진 회장 딸인 게 밝혀지면 후계자 수업을 받고 윤세영의 상사로 발령이 날 것 같은데요. 이제 잡을 동아줄이라고는 구지석밖에 없을 텐데 구지석이 윤세영에게 정말 진심인가 이게 아리까리하거든요. 윤세영을 이용하려는 마음이 과연 없을까요? 구지석이 지금 누나랑 연 끊겠다고 난리를 쳐도 나중에 우리 누나가 이용당한 거 알면 가만히 안 있을 일이거든요. 결국 윤세영은 모든 걸 잃게 될 텐데 이게 원래 자리입니다. 애초에 모든 건 찐 유진이 것이었잖아요. 윤세영 모녀가 잠깐 뺏었던 것뿐이죠. 하루빨리 구하나의 정체가 밝혀져야 할 텐데 구하나가 어디까지 올라가고 윤세영은 어디까지 추락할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